한국 서버에 곧 엘라가 출시됩니다. 지상 배치, 광범위 지뢰, 메인 딜러급의 입지를 가진 새로운 함정술사 엘라. 좋은 캐릭터일수록 자세히 알아야 손해보지 않겠죠? 엘라 300% 활용하는 방법 지금 시작합니다. 엘라는 함정술사 클래스 오퍼레이터입니다. 도로시와 같은 클래스로 기본적으로 함정을 맵 곳곳에 설치하면서 적들을 제어하죠. 하지만 함정 설치의 경우 적이 있는 타일에는 배치가 불가능하다는 실전 사용에 있어 가장 까다로운 단점이 존재하죠. 엘라의 경우 이 단점을 크게 줄여서 출시하였기에 어떻게 보면 도로시보다도 일반 유저들이 사용하기 편한 구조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뒤에서 자세히 알아보고 여기서 함정술사의 스탯을 한번 살펴볼까요? 명함 기준 엘라의 스탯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격 범위는 3 곱하기 4이고 공격 간격이 0.85초라는 점에서 볼 수 있듯이 함정술사 클래스는 엑시아, 아르케토와 같은 명사수 클래스의 분파 설계에서 개인의 딜 능력을 줄이고 적 제어 역할을 강화한 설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체의 공격력 스탯이 굉장히 중요하고 함정이나 스킬이 없는 상태에도 기초 스탯이 명사수보다 높다는 점을 토대로 하여 기본적으로 잡몹을 처리해주는 명사수의 역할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코스트가 11호 초반 전개에 있어 다른 뱅가드보다도 먼저 나올 수 있고 이로 인해 편성을 줄이기 좋아서 통합전략, 위기협약에서 상당히 입지가 높습니다. 엘라의 일재능은 지뢰를 발동시킬 수 있는 재능입니다. 최대 4개의 지뢰를 보유 가능하고 그와 별도로 엘라 자신이 퇴각할 때에도 자신이 배치된 타일을 기준으로 지뢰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죠. 엘라의 지뢰는 적 인식 반경이 1.35이고 지뢰 효과 발동 반경이 1.7입니다. 따라서 기존의 도로시와는 활용 자체가 크게 차이가 나기도 하죠. 함정술사들의 공통적인 문제로는 적이 있는 타일에는 지뢰를 배치할 수 없다는 점인데 이는 적의 완벽한 중심점이 속해 있는 타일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실전에서는 지뢰의 발동과 지뢰의 설치가 서로 다른 판정을 가지고 있기에 도로시의 경우처럼 지뢰가 설치되었음에도 발동되지 않는 상황이 만들어지기도 합니다. 이건 수정될 수 없는 판정 방식이기에 버그임에도 불구하고 유저가 감안해야만 했죠. 그렇지만 엘라는 도로시와 달리 더 많은 범위를 인식하는 지뢰를 가졌기에 이런 문제가 완벽히 개선되어서 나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적을 인식하는 반경보다 효과를 적용하는 반경이 더 크다 보니 실전 활용에서 이를 이용해 인식 반경 외에 있는 더 많은 적들을 커버할 수 있습니다. 약간의 활용적인 면에서 주의할 점으로는 일반적인 함정술사와는 달리 엘라의 보유 지뢰수는 최대 4이기 때문에 지뢰를 보유한 상태에서 보다 더 적극적으로 지뢰를 미리 깔아놓는 설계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소소하게 엘라를 수동 퇴각하거나 퇴각당할 때의 지뢰의 효과를 발동하는 효과도 엘라 운용에 있어 템포가 빠른 맵일 때 지뢰가 부족할 때 활용할 수 있죠.
한편 엘라의 지뢰가 갖는 주된 특징들이 있는데 하나는 도로시 3스킬과 달리 생존 연산에서의 시야는 한 칸이라는 점입니다. 따라서 생존 연산에서는 감지 용도보다는 메인 딜러 debuffer로서 활용하게 되죠. 또 다른 특징으로는 엘라의 지뢰는 피해를 동반하지 않는다는 것인데요. 그렇기에 살카즈 보초와 같이 공격할 경우 까다로운 적들을 상대로 도로시와 달리 쉽게 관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엘라의 이 재능은 비교적 흔한 치명타 재능입니다. 30% 확률로 피해량이 150% 상승하며 지뢰의 영향을 받는 적에게는 확률이 100%가 됩니다. 기본 확률이 30%나 되기에 지뢰 없이 단독으로도 어느 정도의 딜링을 가능하게 합니다. 이러한 반드시 지뢰와 결합하지 않아도 되는 단독 사용은 엘라를 전범위 보조원으로 사용하는 활용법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적 라인이 2개 이상이면서 특정 라인에 까다로운 적이 등장한다면 약한 라인에는 엘라를 활용해서 커버하고 강한 라인에는 본대와 함께 엘라의 지뢰 디버프를 섞어서 메인 보스, 엘리트 적을 처치하는 방식이죠. 따라서 이 재능은 엘라 이외에 메인 딜러가 있다면 보조용으로, 엘라 이외에 메인 딜러가 없다면 엘라를 메인 딜러로 내세울 수 있는 흔히 말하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좋은 재능입니다. 따라서 이 재능의 높은 확률을 토대로 엘라는 대부분 메인 딜러진과 함께 사용하게 됩니다. 엘라는 콜라보레이션 한정 오퍼레이터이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엘라의 잠재에 관해서 상당히 많이 고민할 텐데요. 엘라의 잠재 효과는 조금 특별합니다. 바로 3잠재 효과를 통해 시작 보유 지뢰가 1개 증가한다는 점입니다. 엘라의 활용은 지뢰가 70%, 본체가 30%라고 해도 될 정도로 지뢰의 비중이 크게 잡혀있다는 점을 고려해본다면 지뢰 1개 추가의 스노우볼은 굉장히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엘라 지뢰의 수급은 도로시와 다르게 빠르지 않으며 최대 지뢰의 개수가 4개로 크게 제한되어 있다는 점에서 사용 가능한 지뢰의 수가 1 증가하는 것은 딜, 디버프, 제어 면에서 고난도 작전을 플레이할 때 재능의 효과를 크게 체감할 수 있죠. 특히 이 잠재가 체감되는 곳은 메인 딜러가 따로 있는 경우인데요. 딜러로 기용한 오퍼레이터가 엘라 혼자인 상황에서는 큰 차이가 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차후 출시될 위샤델, 로고스와 같은 메인 딜러와 함께할 때 엘라의 지뢰 개수 한개로 인해서 플레이 고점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와 반대로 엘라의 5잠재는 그렇게까지 잠재 효율이 높지 않은데 5잠재 효과에서는 단순히 피해량만 약 17% 정도 증가하고 이는 엘라를 메인 딜러로 활용할 때의 체감이 큰 효과입니다. 하지만 엘라 이후의 미래시에서 최신 출시 오퍼레이터들로 인해 엘라는 비교적 서브 딜러로 채용하는 경우가 많아졌고 이 때문에 4잠재 이상에서는 큰 차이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추천 잠재는 고난도 작전을 자주 플레이한다면 3잠재이지만 자신의 현재 가챠 재화 보유 및 미래시 가챠 계획에 따라 현명하게 결정해주세요.
잠재 효율과 더불어 살펴볼 것은 모듈 효율입니다. 엘라의 모듈은 도로시와 다른 델타 모듈인데요. 엘라를 지상에도 배치 가능하게 하고 지뢰를 언덕에도 배치 가능하게 하는 효과를 갖습니다. 모듈 1레벨의 효과는 굉장히 강력하며 엘라의 사용감을 극대화시켰습니다. 적이 오지 않는 지상 타일에 배치할 수도 있고 지뢰를 더 쉽게 터뜨리기 위해서 언덕에 배치할 수도 있죠. 엘라의 지뢰는 전부 반경 1.35의 넓은 감지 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모듈 1레벨 이후로 엘라가 지뢰를 터뜨리지 못하는 상황은 전혀 없게 됩니다. 굉장히 실용적인 효과이기도 하고 엘라의 입지를 견고하게 만든다는 점에서 사실상 필수 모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듈 2레벨, 3레벨에서는 치명타 확률과 피해가 각각 10%씩 상승하는데 이 때문에 더더욱 엘라의 메인 딜러로서의 한계점이 상승합니다. 3레벨 기준 치명타 확률은 50%, 피해량은 170%에 육박하기에 고방어력 적에게 취약한 명사수의 단점을 어느 정도 해소해 주었죠. 따라서 전반적으로 고려할 때 모듈의 효율 및 추천 레벨 모두 3레벨입니다. 1스킬은 엘라의 스킬들 중 비교적 비주류인 스킬입니다. 하지만 비주류임에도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데 바로 1스킬 지뢰가 특유의 명중률 감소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명중률 감소 효과에 대해서는 별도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 외에는 정지 효과를 보유하고 있는 지뢰인데 기본적으로는 10레벨 기준 18초마다 10초간 정지 효과 적용이 가능한 높은 커버율을 보이는 제어 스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뢰를 4개 보유하고 있다면 최대 60초간의 광역 정지 효과를 쉽게 볼 수 있죠. 그렇기에 SP 수급을 원활하게 해줄 수 있는 환경에서는 상당히 긴 제어 효과와 더불어 명중률 감소 효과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쉬운 점은 엘라 본체의 총 피해량이 1.2만에서 1.3만 수준으로 데미지 대신 util만을 보고 기용하는 스킬이라는 점이죠. 정지와 명중률 감소 효과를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광역 및 다수의 적에 대한 강한 지속성 장기 제어 효과를 가졌고 이 때문에 특정 상황에서 전략적 가치를 가지게 되었죠. 따라서 이러한 효과를 바탕으로 하는 tactic이 차후에 나온다면 그때 가서 스킬작을 해주어도 늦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스킬작을 따로 해주지 않아도 무관합니다. 이 스킬도 1스킬과 마찬가지로 엘라의 비주류 스킬입니다. 자연 회복이 아닌 공격 회복 방식이기에 상대적으로 낮은 회전율을 가지고 있죠. 10레벨 기준으로 지뢰 발동 시 5초간 기절을 걸어주며 엘라 본체의 공격 범위가 33으로 줄고 공격이 반경 1.1의 범위 공격이 됩니다. 추가로 엘라 본체의 방어력이 증가하면서 적의 방어력을 최대 800까지 무시하죠. 이 스킬에는 몇 가지 주요 특징이 있습니다. 우선 본체의 방어력 증가인데 엘라 모듈의 효과를 보고 낸 듯한 스킬입니다. 방어력이 300% 증가하는 효과로 인해 692까지 방어력이 오르며 이는 스킬을 사용하지 않은 디펜더 수준입니다.
게다가 10레벨 기준으로는 배치 후 4SP라는 빠른 초동을 가지고 있기에 전투 시작 시 빠른 지상 배치를 통한 라인막이 오퍼레이터로 사용할 수 있기도 합니다. 또 8레벨에서 지뢰의 기절 시간이 5초로 늘어나고 재배치 시간이 5초이므로 공격이 반경 1.1타일의 광역 딜링으로 변한다는 점과 함께 다수의 적을 손쉽게 연속적으로 제어하며 딜을 넣을 수 있기도 합니다. 무시 가능한 방어력 역시 800까지 오르기에 이 재능과 결합해서 생각한다면 치명타 발동 시 유효 타격이 가능한 범위가 적 방어력 2000선까지 증가하기도 하죠. 이렇게만 보면 이 스킬도 괜찮지 않나 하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가장 큰 문제는 스킬 사이클에 있습니다. 공격 회복이기 때문에 지뢰 수급이 굉장히 까다로워 함정술사임에도 함정을 유연하게 사용하기 어려우며 지상으로 배치할 경우 스킬 종료 시 방어력이 203에 불과하기에 생존성이 낮은 구간이 생겨버린다는 점이 아쉽죠. 엘라 본체의 저지 수가 1이라는 점도 사용의 난이도를 높여주는 점으로 작용하기도 하고요. 때문에 이 스킬은 아직 일상적인 전투에서 사용하기에는 어렵습니다. 8레벨에서 기절시간 1초 증가가 있기에 이걸 노려보고 스킬작을 할 수는 있지만 미래시까지 고려했을 때에도 아직까지 엘라의 이 스킬이 메인인 적은 없었다는 점에서 엘라 이 스킬은 스킬작을 하지 않는 것을 추천합니다. 3스킬은 엘라의 주력 스킬이자 핵심 스킬입니다. 3스킬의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때 지뢰는 10레벨 기준 7초의 정지 및 35%의 취약 효과를 제공하죠. 3스킬의 70레벨 기준 지뢰를 사용할 경우에 총 피해량과 DPS는 다음과 같습니다. 단독으로 12만의 피해를 넣을 수 있으면서 방어력 3000까지도 유효타를 입힐 수 있죠. 즉 대중적으로 등장하는 방어력 1200 및 체력 12000의 적은 6마리를 잡고도 탄약이 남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4000 이상의 고방어력 적이나 10만 이상의 체력을 가진 적이 아니라면 대부분의 상황에서 엘라를 단독 딜러로서 사용 가능하다는 말과도 같습니다. 이런 범용성이 두드러지는 곳은 저방어력, 저체력 적들이 잦은 빈도로 등장하는 로그라이크 저승천 및 초반 스타팅에서 그 강점이 크게 나타납니다. 특히 지뢰의 경우 취약과 정지의 util을 가지기에 모듈과 시너지가 높은데요. 언덕이나 지상에 관계없이 맵 전체의 배치가 가능해 배치가 자유롭고 1.35의 넓은 감지 범위를 토대로 지뢰 설치 즉시 효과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효과의 지속시간인 7초가 지뢰의 재설치 시간인 5초보다 길기에 원할 경우 스즈란 3스킬처럼 제어 웨이브를 길게 가져가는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또는 짧은 텀으로 오는 적 웨이브를 지뢰 한두 개만으로 처리할 수도 있고요. 스즈란과 달리 감속을 거는 범위가 짧고 쉽게 원하는 타이밍을 노릴 수 있다는 점에서 이즈믹전과 같이 제어가 중요한 곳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엘라를 딜러로 사용하기 어려운 적들에게는 제어 및 debuffer util로서 기용할 수 있는데 이 경우 3스킬이 탄약식 스킬이라는 점을 이용해서 수동 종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수동 종료를 해준다면 34초마다 지뢰를 2개씩 얻게 되는데 이를 통해 제어 사이클의 파츠로도 활용할 수 있죠. debuffer로서도 지뢰 4개가 최대 28초를 커버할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메인 딜러들의 스킬 지속 시간 동안 엘라의 취약 효과를 적용시킬 수 있죠. 엘라와 조합하기 좋은 딜러들은 DPS가 높은 딜러들이고 이러한 메인 딜러진과 함께할 경우 취약 수치는 높을수록 좋기 때문에 엘라의 3스킬은 주력 스킬인 만큼 10레벨을 추천합니다. 엘라는 독특한 오퍼레이터입니다. 자신이 직접 메인 딜러로 나서서 대갑축을 크게 할 수도 있고 지뢰의 감속이나 기절, 취약 효과 등등을 이용해 debuffer 활용도 가능하죠. 3스킬의 35% 취약은 비교적 낮지 않은 편이기에 이전에 스즈란이 가졌던 입지를 배치 유연성이라는 부분에서 어느 정도 양분해가기도 했습니다. 이를 쉽게 체험할 수 있는 곳이 크레송, 카간로갈과 같은 보스전이죠. 미래시에서 각종 이벤트들 및 살카즈롱나와 같은 신규 로그라이크에서도 이러한 높은 수치의 취약 지원은 계속해서 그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엘라 자신이 지뢰와 함께 솔로 딜링을 메인으로 하기보다는 위샤델, 로고스, 레이, 나란투야 등의 핵심 딜러들에게 지뢰를 섞어 딜러진의 성능을 더 높여주는 지원형 활용법이 새롭게 조명받고 있죠. 때문에 엘라는 마치 샤마르의 인형처럼 util은 그 가치를 잃지 않는 기간이 길고 엘라의 딜러로서의 강점이 무뎌지는 날이 온다 해도 무너지기 쉽지 않은 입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각종 이벤트, 로그라이크에서 이미 여러 최적화 tactic들로 입지를 굳혔고 고난도 작전인 위기협약과 같은 곳에서는 1스킬과 3스킬의 제어, debuffer 활용으로 엘라의 또 다른 입지를 새롭게 만들어낼 구간이 충분히 존재합니다. 게다가 함정술사라는 점을 굉장히 잘 살려서 도로시보다도 조작이 쉽고 파고들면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고점을 보여준다는 점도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엘라만의 독특한 메커니즘과 활용을 다뤘습니다. 엘라는 특히나 콜라보레이션 한정 오퍼레이터인 만큼 많은 분들이 고난의 행군 속에서도 놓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Team Keo였습니다.